그런데 안국이 같이 웃으며 처남들이 글짓기를 한다기에 나도 한몫 끼어볼까 하고 왔소 하는 대답에 처남들은 누이의 글재주를 모르고 있던 터라 내심 놀라면서 저자가 농담을 짓거리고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거 마침 잘 되었소. 자, 매부부터 어디 한번 한 수 지어보시오 하면서 아무렇게나 글 제목을 주었습니다. 안국은 서슴지 않고 붓을 들어 펼쳐진 종이에 글귀를 지어 내려가 열여섯 줄짜리 긴 시를 써 내려갔답니다. 힘있고 아름다운 글씨체에 격식 높은 문장이 옛날 어느 대가의 그것보다 뒤지지 않는 글을 보고 처남들은 놀라 감탄하고 말았답니다. 이 일이 있은 후 또 몇 해가 지난 뒤 김안국은 더욱 학문을 닦아 이제는 경상도 일대에서 당할 사람이 없게 되자 부인은 안국에게 이만하면 한양에 가서 과거를 보도록 하십시오 하고 권하였답니다. 그러나 안국은 서울에 가는 것을 무척 두려워했습니다. 엄한 부친께서 평생 내 앞에 나타나지 말아라. 만약 내 허락 없이 한양에 온다면 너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였기 때문이지요. 한양에 큰 과거가 있어서 나도 한번 치러볼 생각은 간절하오. 그러나 만약에 아버지께서 정말로 노염을 풀지 않으셔서 나를 매질로 죽이면 큰일이오. 나는 죽어도 괜찮으나 아버님께서 아들을 때려 죽였다는 소문이 나게 할 수는 없는 일이요. 용서를 받을 때까지 여기서 얌전히 기다릴 수밖에 없소 하였다. 그러나 부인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그렇더라도 원래 글을 몰라 생긴 일이니 당신께서 장원급제를 하신다면 자연히 용서를 받게 될 것입니다. 하물며 장차 나라에 큰 공을 세우시면 사소한 부자지간의 죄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부모님께 알리지 말고 과거를 보셨다가 결과에 따라 일을 정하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도리에 조금 어긋나지만 이 길 밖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안국은 아내의 의견이 옳다 생각하고 마침내 부모 몰래 과거를 보기로 결심하고 합격하면 용서를 빌겠고 서로 떨어지더라도 한번 떳떳하게 사죄하리라 생각하였답니다.
안국은 일부러 초라한 차림을 하고 한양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는 우선 유모의 집에 남몰래 찾아가니 눈물로 반겨주는 유모에게 모친의 소식을 들은 안국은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큰 아들 일로 어머니께서는 십여 년을 눈물로 지내셨다며 어머니를 만나보라며 눈물로 호소하는 유모의 말에 안국은 밤이 이슥해진 후 자기 집이지만 숨어서 가만히 뒷문으로 해서 안방으로 들어갔답니다. 갑자기 들어온 아들을 본 어머니는 말보다 눈물이 앞섰고 초라한 모습으로 꿇어앉은 아들의 손을 잡고 십여 년 만에 만난 두 모자는 눈물만 흘렸답니다. 어머니의 머리칼은 어느덧 하얗게 되어 있었고 얼굴에는 주름이 생겨 있었답니다. 안국은 이 모두가 못난 자식 때문이라는 생각에 목이 메었답니다. 용서하십시오, 어머니. 안국은 어머니의 손을 잡고 눈물을 훔치는데 앞마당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리자 어머니는 놀라며 자, 어서 숨어라. 아버지께서 내가 온 줄을 아시면 큰일이다 하며 당황해 하였으나 방에 들어선 것은 아버지가 아니고 동생 안세였답니다. 안세 역시 놀라며 허, 참 희한도 하지요. 방금 전에 아버님께서 갑자기 잠에서 깨어나시더니 꿈에 내 형님을 봤다 하시며 또 다시 머리가 아프다 하셨는데 정말로 오셨구려. 어머니는 안세의 입을 막으며 목소리가 너무 크구나. 너한테 어미가 부탁한다. 제발 이 일은 입 밖에 내지 말아다오. 안세가 생각해보니 형의 신세가 너무도 딱해서 동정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답니다. 안국이 어머니와 눈물로 이별하고 먼동이 틀 무렵 유모의 집으로 돌아갔답니다. 이튿날 해가 뜨기를 기다려 과거장으로 가는 안국의 모습은 어설픈 시골 선비 차림이었기에 아무도 안국을 알아보는 사람이 없었답니다. 심지어는 저만큼 앞서가는 동생 안세마저도 눈치채지 못하였답니다. 과거장의 넓은 뜰에는 전국에서 모인 선비들이 구름같이 모였고 이윽고 글 제목이 나붙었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은 일제히 고개를 숙이고 글 구절을 다듬으며 고심하고 있는데 그런 중에 글을 다 써서 가져다 바치는 사람이 있었답니다.
안세가 무심코 바라보니 바로 형 안국이 아닌가. 안세는 깜짝 놀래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아, 이제 보니 형은 몰래 과거를 보러 올라왔구나. 그렇더라도 글 천치인 형이 어떻게 글 공부를 하였을까? 안세는 글을 지으면서도 줄곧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는데 이튿날 아침 일찍 과거장에 급제한 사람의 명단이 나붙었는데 맨 앞줄 장원급제한 사람의 이름이 김안국이었습니다. 안세는 놀라, 아, 장원급제한 사람이 우리 형이다. 안세는 한달음에 집으로 돌아와 큰 대문에 들어서니 바깥 사랑채에 사람들이 꽉 차서 떠들썩하게 웃고 짓거리는 중이었답니다. 손님들은 입을 모아 아들의 장원급제를 축하하였고 김숙은 싱글벙글하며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드님이 장원급제를 하셔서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하고 칭찬을 하니 김숙은 이것을 당연히 둘째 아들 안세인 줄 알고 있었습니다. 축하객들은 그저 아드님이라고만 하니 당연히 안세인 줄 알고 있었지요. 그때 안세가 들어가서 사실을 고하자 갑자기 분란이 일어났습니다. 뭐라고? 부친 김숙은 노발대발하며 회개한 일이다. 아비의 명을 어기고 감히 과거를 보러 올라오다니. 또 설사 과거를 보았다고 하더라도 그 바보 천치가 공부를 십여 년간 했다 한들 얼마나 했겠느냐. 틀림없이 남의 글을 도둑질하였거나 누구에게 대신 쓰게 하여 바쳤을 것이다. 제 죄를 모르고 집안 망신까지 시키려 드는 놈을 그냥 둘 수는 없다. 가서 당장 잡아오너라. 내가 매로 다스려 때려 죽일 터이니 냉큼 잡아오너라 하며 김숙은 길길이 뛰며 호통을 치는 바람에 손님들은 놀라 슬금슬금 도망치듯 다 가버렸답니다. 그때 바깥 마당에 안국이와 끌어앉아 엎드리며 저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부친은 화가 머리 끝까지 올라 너 이놈 죽어 마땅하렸다 하고 호통을 치며 몽둥이를 들고 섬돌 아래까지 뛰어내려가려 할 때 마침 과거 때의 시험관이 찾아왔습니다. 정말로 큰일 날 뻔한 순간이었죠. 시험관은 김숙을 진정시키고 정말 자신이 썼는지 내가 알아볼 터이니 진정하시고 그 결과에 따라 처분하시지요 하였습니다. 그러자 김숙은 나는 옛날부터 이놈 얼굴만 보면 머리가 쑤시고 속이 뒤집히니 나는 방에 들어가 있겠소 하고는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제야 시험관이 김안국을 내려다보며 지금부터 내가 묻는 말에 바른대로 대답하라 하고 엄히 말하고는 과거에 일단 뽑은 사람을 또 한 번 시험하게 된 꼴이 되었습니다. 예, 무슨 말씀, 말이든 물어보십시오. 안국, 안국은 꿋꿋하게 대답했답니다. 이번에 글은 그대가 손수 지었는가? 예, 그러하옵니다. 다른 사람의 글을 베끼거나 또는 대신 쓰게 한 것이 아니란 말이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글 구절을 처음부터 끝까지 외워보아라. 그러자 안국은 자세를 바로 잡고 꼿꼿이 앉아서 목청을 가다듬고 글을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흐르는 물과 같이 거침없고 맑고 깨끗한 목소리로 글 구절에 담긴 뜻과 뜻을 엮어 격식 높게 읊어 내려갔습니다. 시험관은 자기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이며 앞서 뽑은 글을 새삼 감동했답니다. 그 감동하는 시험관만이 아니라 동생 안세도 방에 들어가 있던 아버지도 감동하여 부친의 노여움은 놀라움으로 또다시 기쁨으로 바뀌어 아버지는 버선발로 뛰어나오며 오, 내 아들 안국이가 하며 말을 잇지 못했답니다. 무슨 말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저 감격할 따름이었겠지요. 아버지는 아들을 안고 방으로 들이고는 안국아 못하는 글이 미웠지 귀한 내 아들이 미웠겠느냐 하며 아들을 안고 눈물을 흘렸답니다. 이후 안국은 글과 덕을 닦아서 마침내 대제학에 올랐고 부모를 비롯해서 아무도 어쩌지 못했던 남편의 재주를 혼자의 힘과 슬기로 깨우쳐준 부인에 대해 세상에 보기 드문 어질고 현명한 부인이다 라는 칭송이 끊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안국이 장원급제한 후 부인은 한양으로 와서 시부모님 모시며 남편을 섬기고 살았답니다. 이 이야기는 여기에서 끝이 납니다. 누구에게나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재주가 있습니다. 어린 친구들에게도 공부를 못한다고 염려할 것이 아니라 그만이 가지고 있는 재주를 찾아내는 것이 더 중요한 일이지요. 깊어가는 가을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도 즐거운 날 되시기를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굿모닝 밥상 미디어 봉사단 이야기꾼 홍명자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